지금부터 저의 포트폴리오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멋진 웹디자이너, 웹퍼블리셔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성장하고 노력하고 있는 노윤지입니다. 맡은 일에 책임감을 가지고 끝까지 해내며 피드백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단순한 웹이 아닌 목적을 가진 디자인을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About 화면은 에이치티엠엘의 내용을 적지 않고 자바스크립트의 내용을 적어주어 타이핑 효과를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리는 슬라이드 화면은 제가 그동안 구현한 clone 코딩과 redesign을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하여 왼쪽 버튼을 누르면 전 화면으로 전환되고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다음 화면으로 전환되도록 슬라이드를 구현하였습니다. Transform의 값을 다르게 주어 입체감을 표현하였습니다. 각 화면은 섹션을 나누어서 클릭 시 해당 프로젝트의 설명으로 바로 갈 수 있도록 연결하였습니다. 슬라이드 화면의 프로젝트들을 내용을 나열하였습니다. 마우스를 올리면 색이 반전되어 가속성을 높였습니다. 기술 사용 및 적응형인지 반응형인지를 나타내 주었고 설명을 통해 clone 코딩을 한 목적을 기입하였습니다. 링크 연결을 통해 해당 clone 코딩 화면으로 가, 바로 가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사조 그룹 clone 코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조 그룹 clone 코딩은 처음 에이치티엠엘을 처음 에이치티엠엘 및 씨에스에스를 배울 때 만든 것으로 semantic한 markup을 사용하였고 이 사조 그룹의 메인 화면은 float을 사용하여 정렬하였습니다. 다음 화면은 사조 그룹의 인재 채용 부분 clone 코딩입니다. Display flex를 하여 justify content space between으로 정렬하였습니다.
다음에 사조그룹 고객센터 클론 코딩의 인증정보 입력란은 input type을 사용하였고 footer의 에스엔에스 부분은 flex를 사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사조그룹의 클론 코딩은 기존의 markup보다 semantic하고 스크린 사용자들의 편의를 생각하는 markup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케이비에스 스포츠 예술과학원으로 기존 미완성 상태인 웹브라우저를 redesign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적응형으로 완성시켰습니다. 케이비에스 스포츠 예술과학원의 무한 슬라이드 부분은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하단에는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배너를, 배너를 제작하여 삽입하였습니다. 입학 진학 안내 페이지는 케이비에스 스포츠 예술과학원 웹 브라우저의 특성상 두 개의 학부로 나뉘어 운영되고 있어 각 학부의 내용에서 중복되는 내용들을 보다 간단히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 기획하였습니다. 계열 부분은 마우스를 올렸을 때 해당하는 학부를 강조하였습니다. 탭을 사용하여 스포츠 종합예술부, 스포츠 융합과학부를 나누었습니다. 이상은 제가 만든 클론 코딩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저는 디자인 프로그램 사용이 가능합니다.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및 jQuery와 자바스크립트 사용이 가능하며 프리미어 프로 및 애프터 이펙트를 사용하여 동영상 편집 기능도 가능합니다. 저는 기본적인 컴퓨터 자격증은 물론 디자인 자격증과 일 종 보통 면허증 및 이 종 동력 수상 레저 면허증, 태권도 사단 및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며 마케팅 기획 전문가, 타로 상담 전문가 자격증을 취득하였고 더 많은 능력을 갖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획서 작성도 가능합니다.
기존 기획서 작성 후 수정 요청에 의한 수정된 기획서입니다. 헤더 부분을 수정하였고 mood board 색상을 일부 변경하였습니다. 내용 정리를 통해 수정, 최종 수정된 기획서를 토대로 반응형 웹사이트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Position Fixed를 사용하여 상단을 고정시켰으며 모바일에서는 햄버거 메뉴를 만들어 메뉴를 세로로 나열하였습니다. 또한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하여 무한 슬라이드를 구현하였습니다. 가로 정렬된 내용도 모바일에서는 세로로 정렬되도록 마크업하였습니다. 실시간 예약하기에서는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하여 달력에 확정된 날짜가 나타나도록 하였습니다. 스포츠예술과학원의 redesign 기획서입니다. 목차로는 기획의도, 포지셔닝 맵, 경쟁사 분석, 기존 홈페이지 분석, 썸네일 스케치, 스토리보드, wireframe 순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기획 의도는 미완성되어 있는 웹 메인 페이지를 사용자 편의 및 방문 수를 증가시킬 수 있게 디자인하였습니다. 포지셔닝 맵에는 완성도가 높고 편의성이 높은 내용으로 나열하였고, 국가평생교육진흥원 및 스포츠예술과학원의 같은 부서의 학-, 홈페이지를 분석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은 완성도가 높고 편의성이 높은 것으로 분석하였습니다.
경쟁사 분석으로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을 장점 및 단점을, 단점을 나열하였습니다. 홈페이지 장점은 와 마크를 획득하여 웹 접근성을 높였으며 부드러운 이미지의 mood board와 배너 등을 사용하였고, 단점으로는 슬라이드의 버벅거림 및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하여 무한 슬라이드를 사용하지 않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다른 계열의 스포츠 종합예술부의 홈페이지는 스포츠예술과학원의 홈페이지보다 완성도가 높았으며 필요한 정보들을 잘 정리해 두었습니다. 단점으로는 많은 색을 사용하여 산만함을 느낄 수 있는 점입니다. 기존 홈페이지는 미완성되어 있으며 두 개의 학부로 나뉘어 있는 것에 대한 표현을 미흡하게 되어 수정하게 되었습니다. 썸네일 스케치를 토대로 스토리보드를 완성하였고 피그마를 이용하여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피그마를 이용하여 wireframe을 구현하였습니다. 제가 만든 클린 코딩과 기획서까지 모두 보셨습니다. 저와 같이 멋진 작업을 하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점이나 제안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